예, 그 문을 좀 닫아주시네요. 예. 아, 그래요? 어, 오는, 오는 분 계시면 활짝 열어주세요. <laughs> 활짝 열어주세요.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야, 오늘 이렇게 또 진주에서 이렇게 불교대학에서 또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예. 예. 하여튼 우리가 율곡사가 이렇게 참 좋은 도량이죠.
어, 예.
예, 너 기도해 보니까 어때요?
절로 되는 것 같습니다.
절로 되는 것 같아요. 오늘 기도가 다 이루어질 것 같죠?
어, 예.
아, 율곡사에서 기도하면 이렇게 오랜 역사가 있잖아요. 천삼백 년이 넘는 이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동안에 수많은 뭐 신도분들 뿐만 아니라 스님들도 얼마나 큰 스님들이 많이 나오셨겠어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기도하면 어, 마음도 편안해지고 어, 가정도 편안하고 하는 기도가 모두가 아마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확신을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제 초발심 자경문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어, 파거불행이요 노인불수라 이런 말이 있어요. 부서진 수레는 갈 수가 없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죠. 그리고 이렇게 나이가 들면 닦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수행하기가 힘들다. 근데 오늘 이렇게 여기 두 번의 우리가 보살님을 보고 제가 이 말도 틀렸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마하연 보살님 오늘 연세 어떻게 되죠?
안 괜찮.
어? 안 가르쳐줘? <laughs> 가르쳐줘? <laughs> 아, 마하연 보살님 너무 정정하시죠? 나이에 비해서 이렇게 나이도 제법 있으신데 연세가 팔십 되셨죠? 칠십팔. 거의 이제 거의 팔십인데 이렇게 정정하세요. 그리고 우리 오늘 단계에서요, 마을에서 오셨는데 어르신 연세가 구십이 세, 구십이 세. 육이오를 계셨어요. 예. 수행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한평생, 낙산, 아니, 낙산사, <laughs> 내가 낙산사 오래 살다 보니까 율곡사에서 한평생을 사셨대요. 근데 이제 근래에는 어, 이 보살님이 몸이 조금 편찮으셔가지고 어, 뜸하셨다가 오늘 이렇게 또 주지스님도 바뀌고 했다고 이렇게 인사도 하고 법회에 이렇게 참석을 하셨습니다. 이 두 분 건강하시라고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건강하게 어, 오래오래 사시고 자주자주 좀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멀리서 이렇게 진주에서, 어, 진주에서 오신 분들은 몇 있지만 또 이렇게 불교대학 단체에서 이렇게 함께 이렇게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이렇게 감사드리고요. 어, 또 각자 다니시는 절에서 또 정초기도 다 회향 잘 하셨죠?
예.
방생도 잘 하셨고, 정초에 사실 이렇게 복을 많이 지어야지 한 해 다 찾아먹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초에 특히 또 복을 좀 많이 지으시고요. 저희가 이렇게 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좀 안내 말씀을 드리면, 어, 율곡사는 이렇게 음력으로 초하루 보름을 안 합니다. 아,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음력으로 이렇게 초하루 보름을 하게 되면 이제 평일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렇게 법회에 동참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초하루 신중기도는 첫째 주 일요일 날 하고요. 저희가 이렇게 보름 관음기도는 셋째 주 일요일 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때는 늘 정건할 때 아미타불 정건을 하는데 여기 이제 보름 관음기도 할 때만 어, 저희가 관세음보살 보문품 독송도 하고 어, 관음 정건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보름 기도가 되면 저희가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좀 살펴보고 있거든요. 보배집을 다 펴셔야 되는데 갖다 놔버리셨네. <laughs> 자, 보배집을 한번 펴볼까요? 네, 팔백삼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자, 관세음보살 보문품 저희 율곡사 보배집 팔백삼십구 페이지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삼십구 페이지. 네. 자, 첫 번째 제목이 뭐라 되어 있죠? 관세음보살의 삼업을 묻다. 찾으셨습니까? 어, 거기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진이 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관세음보살이 어떻게 이 사바세계에 다니며 어떻게 중생들을 위하여 법을 설하며 방편의 힘은 어떠합니까? 라고 이렇게 무진이 보살이 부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무진이 보살의 두 번째 사실 질문이죠. 첫 번째 질문은 관세음보살은 무슨 인연으로 관세음보살이라 합니까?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관세음보살이 그 음성을 관찰하고 모두 해탈케 하느니라 라고 관세음보살 보문품 첫머리에 나와 있죠. 그리고 신구의 삼업으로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일곱 가지 환란과 탐진치 삼독의 번뇌와 그리고 아들과 딸을 낳기를 바라는 이 이구양원에 관세음보살님께서 응해 주신다라고 이렇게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 보면 관세음보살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느냐, 바로 서른두 가지의 몸으로 나타내신다. 그게 바로 관세음보살의 삼십이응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관세음보살님은 서른두 가지의 몸을 나타내서 중생들을 제도하고 해탈에 들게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응자라는 말이 중생들의 요구에 응답하는 것을 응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응신이라는 말은 어, 불보살님이 중생들을 교화하기 위해서 방편으로 중생들과 같은 몸을 나타내는 것을 바로 응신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의 몸은 사실 법신이죠. 어, 진리의 몸입니다. 법신인데 중생들의 근기에 따라 몸을 어, 놔두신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어, 밑에 보시면 부처님께서 이제 무진이 보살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선남자여, 만약 어떤 국토의 중생이 부처님의 몸으로서 제도할 이에게는 관세음보살이 누구의 몸을 나타낸다고요? 부처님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처님은 진리의 깨달음을 얻으셨죠. 그래서 무상정등정각, 위없이 바르고 평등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것을 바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육체의 신체적 좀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신체적으로는 우리 범부들과 좀 다른 삼십 이상 팔십 종호. 어, 부처님은 팔을 이렇게 늘어뜨리면 무릎까지 오기도 하고 발이 평평한 또 평발이고, 이런 신체적 특징이 어, 이렇게 우리 범부들과 다른 서른두 가지 그리고 팔십 가지, 삼십 이상 팔십 종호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몸으로서 제도할 이에게는 관세음보살이 부처님의 몸으로 변화를 해서 부처님의 몸으로서 다가옵니다. 그래서 중생들을 제도하고요. 그 다음에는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벽지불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 벽지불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하냐면 독각이라고 얘기합니다. 독각. 벽지불은 뭐라고요? 독각. 스승 없이 홀로 깨달음을 얻으신 분을 독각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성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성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한다. 성문은 누구냐면, 독각은 홀로 스승 없이 깨달은 분을 독각이라고 한다면, 성문은 반대로 부처님의 말씀, 즉 스승을 의지해서 깨달음을 얻은 자를 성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범천왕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범천왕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힌두교 보면, 우리 인도가 지금 힌두교잖아요. 아, 그래서 이 힌두교에 보면 이 삼 대 신이 있어요. 유명한 신이죠. 자, 보면 첫 번째 신은 브라흐마라고 있어요. 브라흐마. 두 번째 신은 비슈뉴.
비슈누. 세 번째 신은 어, 이제 시바신. 시바면 경상도 사람들이 발음이 잘 안 되거든요. 신을 좀 붙여줘야 돼요. 괜히 앞에 것만 하면 자꾸 뭐 스님이 돼가지고 어떻게 발음이 좀 그러냐고 <laughs> 여기 오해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시바는 신을 좀 붙일게요. 이 브라흐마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창조입니다. 창조. 우주 만물을 창조하는 신. 브라흐마는 창조의 신. 창조가 되면 어때요? 지금 이 세상이 있죠? 그럼 유지가 되잖아요. 유지의 신이 비슈누예요. 자, 그럼 마지막은 어떻게 돼요? 파괴되죠. <laughs> 파괴. 파괴의 신이 예, 바로 이 시바신입니다. 이 세 분의 신이 힌두교의 삼 대 신인데, 어, 이 힌두교가 불교에 이제 흡수가 되면서 이 브라흐마가 불교의 범천입니다. 예, 범천의 모습을 하고 있는 분이 바로 어, 이 브라흐마입니다. 근데 이 범천은 우리 불교에서도 너무나 친숙한 신인데요. 어쨌든 이 브라흐마가 이 범천이 모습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냐면 얼굴이 네 개예요. 얼굴이. 사면상 동서남북으로 얼굴이 네 개가 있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손에는 이렇게 이 베다라고 하는 경전을 들고 있어요. 음, 우리나라 지금 치면 팔만 사천 대장경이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이 베다라고 하는 성전이 있는데 이 신들에 대한 창가예요, 창가. 어, 뭐, 뭐 리그베다, 사마베다, 야주르베다, 아타르바베다 이렇게 네 개의 베다가 이 네 개의 얼굴에서 그 입에서 설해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범천이, 이, 즉, 이 브라흐마가 창조의 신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자기가 좀 실력 발휘를 합니다. 딱 이렇게 창조를 딱 하는 딱 생각을 딱 먹어요. 이쁜 아가씨를 한 명 딱 만들어내야 되겠다. 그래서 사라바스티라고 하는 아름다운 여인을 이렇게 만들어냈어요. 근데 아름다운 여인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 브라흐마가 살짝 사랑에 빠졌습니다. 뿅 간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틈만 나면 사라바스티를 쫓아다녔어요. 거사님하고 보살님은 갑자기 생각나네. 부, 부부인가요?
예.
부부, 쫓아, 누가 쫓아다녔어요?
아닙니다. 우리 도반이
아니요. 도반이요? 아, 너무 다정하게 있길래. 역시 도반이 이렇게 다정하게 보일 수가 있네요. 네.
우리 다 도반이.
다 도반이에요?
예.
아니, 같이 계속 꼭 이렇게 붙어 있길래 또 이렇게 또 부부인 줄 알았죠. 네. 말씀을 좀 조심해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공개 구원을 하는 거예요. 자꾸 쫓아가가지고, 아, 이렇게 청혼을 했는데, 사라바스티는 이 브라흐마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동쪽으로 도망가니까 동쪽에 얼굴을 하나 만들고, 서쪽으로 도망가니까 서쪽에 얼굴을 하나 만들고, 남쪽으로 가니까 남쪽에, 그리고 북쪽으로 가니까 북쪽에 얼굴을 만들어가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얼굴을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하늘로 도망가 버렸어요. <laughs> 동서남북으로 자꾸 쫓아오니까. 그래서 위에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얼굴이 다섯 개였어요. 근데 지금은 왜 네 개의 모습을 하고 있냐면, 이 파괴의 신이 누구예요? 시바신이잖아요. 이 시바신하고 한번 싸웠어요. 한번 싸워가지고, 이 시바신은 눈이 세 개입니다. 우리처럼 눈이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마에 눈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이제 제삼의 눈이거든요. 이 제삼의 눈으로 모든 것을 파괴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싸우니까 이 시바신이 제삼의 눈에서 레이저를 쏴가지고 얼굴 하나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어, 이 브라마가 얼굴이 네 개인 어, 사면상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범천은 우리 불자님들에게 어떻게 친숙하냐면, 부처님께서 한 이천육백 년 전에 깨달음을 얻으시고 보리수하에 이렇게 명상에 잠겨 있을 때 당신께서 이렇게 깨달으신 내용이 너무나 심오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법을 알아듣는 중생이 과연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설법하는 것을 주저하고 있었어요. 음, 그런 찰나에 이 범천이 어, 부처님의 마음을 아시고 부처님께 와서 중생들을 위해서 당신이 깨달으신 어, 법을 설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부처님께서 계속 거절해요. 세 번째 어, 요청을 했을 때 그때서야 아, 중생의 근기가 좀 높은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중생들을 위해서 어, 본인이 이제 깨달으신 어, 사성제라든지 뭐 연기법이라든지 중도라든지 이런 가르침을 그때서야 비록 어, 세상에 이제 알리게 되었죠. 어, 그래서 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우리가 배우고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누구 덕분이에요? 범천이 부처님께 요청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불교가 이렇게 널리 전해지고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제석천이죠. 제석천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제석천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제석천은 누구냐면 어, 이제 욕계가 이제 천상이 여섯 개의 천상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 두 번째가 바로 도리천입니다. 도리천. 수미산 정상에 있는 천상이 바로 도리천이거든요. 이 도리천에 보면 이 동서남북 사방에 여덟 개의 성이 있어요. 그래서 총 서른두 개의 어, 이 천상세계가 있는데 그 서른두 개 하늘을 통치하는 게 바로 중앙에 있는 제석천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천이 바로 도리천의 다른 말이죠. 그래서 그 도리천을 관할하는 분이 바로 제석천왕이고요. 그 다음에는 자재천 나오죠. 자재천. 자재천의 몸으로 설법할 사람에게는 자재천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는데, 이 자재천은 우리 욕계천상, 어, 도리천, 사왕천, 야마천, 도솔천, 화락천, 마지막에 타와자재천이라고 있어요. 이 타와자재천의 왕을 바로 자재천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누구라고 돼 있어요? 하나가 글자가 더 붙었죠. 대자재천. 이 대자재천은 색계천상입니다. 앞에 자재천은 욕계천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대자재천은 색계천상에서 가장 높은 곳, 어, 바로 색구경천에 있는 천신을 바로 대자재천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마헤수라천이라고도 하거든요. 어, 이제 힌두교 어, 최고의 신인 이 시바신이 어, 불교에 흡수되면서 어, 대자재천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마헤수라천이라고 하거든요. 이 시바신은 좀 모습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이 두 개가 아니라 이마에 하나 더 있어요. 제삼의 눈. 이렇게 눈이 세 개고 팔이 여덟 개예요. 그리고 무엇을 타고 있냐면 흰 소를 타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인도 가보신 분 계세요? 인도 가보신 분 계세요? 인도 가보시면 가는 곳마다 소가 있어요. 차 타고 이렇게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소가 도로에 들어와 가지고 누워버리잖아요. 앉아버리면 차가 못 가요. 소가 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인도에서는. 왜 이런 풍습이 있냐면 소를 좀 신성시합니다. 무엇 때문에? 시바신이 타고 다니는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이 흰 소를 타고 다니거든요. 시, 시바신이.
소 색깔 희예.
희어요. 근데 인도에 있는 흰은 누래요. 근데 <laughs> 시바신이 타고 다니는 소는 좀 흰 소를 타고 다닙니다. 왜? 길상이거든요. 흰색이 의미하는 게 길상하다, 성스럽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현보살이 타고 있는 것도 코끼리죠. 근데 그냥 코끼리가 아니라 흰 코끼리. 그리고 마야 부인이 부처님을 낳기 전에 태몽을 꿨는데 흰 코끼리가 옆구리로 들어오는 꿈을 꿨잖아요. 그래서 일반 코끼리랑은 조금 달라요. 색깔이. 이게 흰색이 불교에서는 좀 길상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천신대장군은 제석천왕을 도와서 팔부 신장들을 통솔하는 분이 바로 천신대장군, 다른 말로 하면 천대장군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비사문의 몸으로 제도할 얘기는 비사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는데, 이 비사문은 누구냐면 바로 사천왕 중에 북방 다문천왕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꼭 비사문의 몸을 나타내야 될까요? 꼭 다문천왕의 몸으로만 나타내야 될까요? 그렇진 않겠죠. 서방의 광목천왕의 몸으로도 나타낼 거고, 그리고 증장천왕의 몸으로도 나타낼 거고, 이거는 넓게 보면 사천왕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사천왕의 몸을 나타내어서 법을 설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작은 왕의 몸으로, 즉 소왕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소왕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그 다음 장자. 장자는 누굴까요? 장자는? 장자는 큰 부자를 장자라 그래요. 우리가 지금 시대로 보면 뭐 재벌 총수들, 기업 재벌들 있잖아요. 부자인 분들. 그런 분들을 옛날에 이제 장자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거사는 누굴까요? 거사. 거사. 그렇죠. <laughs> 남자 신도, 불교 신도를 거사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살거자를 서는 거예요. 살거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옛날 말로 하면 저쪽 말로 하면 우바세 우바이라 그러잖아요. 우바세가 남자고 우바이가 여자고, 그리고 이제 청신사 청신녀 같은 말이죠. 청신사가 남자고 청신녀가 어, 여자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흔히 말하는 여자는 뭐라고 불러요? 여자는 그냥 이제 보살이라고 부르죠. 보살이라는 말이 굉장히 존칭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좋은 말이죠. 그 다음에 재상의 몸으로 제도할 이는, 재상이라는 거는 관리들. 지금으로 치면 누굴까요? 공무원들 되겠죠. 좀 급이 높은 이제 공무원들을 재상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바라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바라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는데, 이 바라문은 카스트 제도, 우리 옛날 인도에서 어, 지금 또 신분 제도가 있잖아요. 그 최상위가 바로 어, 이 바라문이거든요. 근데 바라문의 몸으로만 제도를 하는 게 아니라 크샤트리아의 몸으로 제도할 사람은 크샤트리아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할 거고요. 바이샤의 몸으로 법을 설할 사람은 바이샤의 몸으로 변화해서 법을 설하시겠죠. 그리고 수드라의 몸으로서 제도할 이는 수드라의 몸으로 나타내어서 관세음보살님께서 제도를 하고 법을 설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땅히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장자, 거사, 재상, 바라문의 이번에는 부인의 몸으로 나타내서 제도할 이는 그 몸을 나타내고, 동남동녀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동남동녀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느니라. 그리고 천신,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다 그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집금강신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집금강신을 나타내어 법을 설한다라고 이렇게 총 서른두 가지의 몸을 변화해서 어, 법을 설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이제 팔부신중 얘기하잖아요. 팔부중, 팔부신자 다 같은 말인데요. 그것을 줄여서 얘기하면 천룡팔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마 경전 읽다 보면 자주 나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천룡 먼저 오니까 천룡팔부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야차는 좀 무섭고 사악한 신이죠. 근데 이제 불교가 이제 불교에 수용된 이후에는 불교를 수용하는 신이 된 게 바로 야차입니다. 우리가 막 격투기라든지 영화라든지 이런 데 보면 좀 사납게 나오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야차를 비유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그리고 건달바라고 하는 것은 술과 고기는 먹지 않고 오로지 향만 먹고 사는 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긴나라와 함께 제석천의 음악을 담당하는 분이 바로 건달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아수라. 아수라는 어때요?
아수라는 백지용.
어, 아수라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좀 아수라 안 좋게 좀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수라장라고 하면 싸움이 나가지고 난장판이 된 걸 아수라장이라고 하잖아요. 이 아수라는 싸움을 좋아하는 신입니다. 영화에서도 아수라가 나오죠. 이 싸움을 좋아하는 신이었는데 다 이제 부처님 말씀을 듣고 다 불교에 수용이 되고 불교에 귀의를 한 뒤에는 다 호법선신이 다 됐던 분이죠. 그리고 가루라는 이제 금시조예요. 금시조. 용을 먹고 사는 새. 그것을 바로 이 가루라고 합니다. 용을 먹고 사는 새예요. 그 다음에 긴나라는 인비인, 사람인지가, 사람인지 아닌지도 좀 정확하지가 않은데 이 가루라와 함께 음악을 담당하는 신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마후라가는 몸은 사람과 같고 머리는 뱀이라든지 용과 같은 모습을 한 게 바로 이 마후라가입니다. 우리가 인도에서는 뱀을 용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뱀이라는 표현은 이제 용이라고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이 마후라가는 사람의 모습에 얼굴은 용이나 뱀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전에서는 불법을 늘 구하고 거만한 성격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항상 엎드려서 다닌다 그래요. 그래서 항상 이름을 복행, 대흉복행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우리 가슴 흉자잖아요. 가슴을 땅에 엎드린 채로 기어다닌다 그래요. 우리가 절도 하는 이유가 하심을 하기 위해서 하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자세로 낮추는 표현이잖아요. 이 절이라는 게. 이 마후라가도 자신의 교만한 마음을 낮추기 위해서 항상 엎드려서 이렇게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을 이제 공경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참고로 이 나찰이라는 거는 사람을 잡아먹는 악기였지만 나중에는 불교의 수용이 되어서 호법 선신이 된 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몸을 나타낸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사실 이 삼십이 응신이 중요하냐, 삼십삼 응신이 중요하냐, 아니면 천백억 화신이냐, 이게 사실 중요한 거는 아니에요. 이 바로 내 옆에 있는 여러분들, 우리 스스로가 이 관세음보살의 화신일 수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관세음보살은 연민의 보살입니다. 중생들을 어여삐 여기는 이 마음에 수많은 모습으로 나타나서 우리들에게 이제 법을 설해주고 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신중단에 보면 우리 신중단은 동진보살님이 이제 주인공으로 되어 있는데, 어, 어떤 사찰에 보면 이제 예적금강이라고 삼두팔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굉장히 무서운 신장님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신중기도를 할 때 신중청에 보면 예적대원만 다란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개수예적 금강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예적금강이 바로 부처님의 화신입니다. 부처님도 역시 어, 사람의 몸으로 제도할 사람에게는 사람의 몸으로 나타내고, 무서운 또 신의 모습을 나타낼 때는 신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좋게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상냥하게 얘기해서 알아듣는 사람에게는 친절하게 또 얘기를 해주겠지만, 우리가 무서운 사람들도 있잖아요. 굉장히 험상궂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거친 사람들은 또 거친 말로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말과 행동으로 해야지 그 사람을 제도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인자한 모습으로, 때로는 아주 무서운 모습으로 나타나서 중생들도 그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두 다 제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모습을 어, 때에 따라서 변화해서 나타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화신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화가 나더라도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더라도 <laughs> 미워하지 마시고, 관세음보살님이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마후라가처럼 땅을, 우리가 배를 땅에 깔고 다닐 수는 없겠지만 항상 인사를 잘하는 것. 인사하는 게 우리가 허리를 굽히는 거잖아요. 어른을 항상 공경하고, 또 아래 사람은 늘 사랑하면서 그렇게 즐겁고 행복한 신행생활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원근각지에서 오셔서 어, 율곡사 보름기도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날씨가 아직까지 조금 춥습니다. 몸관리 잘 하시고, 어, 여러분들 가정에 늘, 어, 행복과, 어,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음. 음.